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거죠. 제품이 뭘까요? 이 제품도 똑같이 밤밤부님 제품이에요. 200 얼마짜리고 안 적혔네요. 12V 인산철 신형이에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케이스가 같다고 같은 제품 아니에요. 제가 가장 많이 느끼는 겁니다. 일단 신형 제품 이번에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했는데 용량이 상당히 기대해요. 왜냐 400이고 12V 200A짜리 또 용량이 되게 잘 나왔거든요. 이번에 이 제품도 상당히 기대하는 제품인데 일단 방전 테스트 해보고 내부 오픈 해볼 거예요. 근데 제가 봤는데 여기 이제 스위치가 있는데 단자가 하나도 없어요. 아, 고출력 단자 말고 이 제품을 처음부터 매립한다고 생각하고 사셔야지, 제가 안에 뜯어봐야지 알겠지만 내부에 공간이 없을 것 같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아, 단자가 없는 게 좀 아쉽고, 그리고 이 제품에 안에 넣어보고 공간이 있으면 이퀄라이저 설치할 거고 안 되면 밖에 쪽으로 설치할 거예요. 근데 여기 스위치가 의미 없는 스위치, 이 라이트 스위치 하나가 있어요. 이거 솔직히 별 의미가 없잖아요, 매립할 거면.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볼트메터하고 잔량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조금은 이 제품에 시가잭하고 단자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 부분 좀 아쉬워요. 요 부분은 뭐 좀 있어 보이게 한다고 뭐 붙였는데 가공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게 별로 안 좋아요. 근데 공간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솔직히 공간만 있으면 시가잭이든 뭐든 좀 장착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없어. 일단 외관은 이렇습니다. 이 제품을 사신다면 매립 말고는 파워탱크 한 개 사가지고 더 같이 들고 다니는 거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제 방전 테스트 준비해가지고 한번 방전을 해볼게요. 2mm A20H 한두 개 더 사놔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사무실 하려면 몇 개 더 있어야 되는데 사놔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세팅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오늘 또 이제 안정화됐기 때문에 10A하고 12V 커스 해가지고 방전 시작할 겁니다. 이제 저 못생긴 얼굴은 또 다운해야죠. 자, 구매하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밤밤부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클릭하시면 여기 인기 품목 중에 보면 몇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뭐 CATL 62만 9천 이거 클릭하면 되는데 없으면 전체 보기 가서 하시면 됩니다. 실제 제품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신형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신형, 자기 원하는 모델 200A. 신형이 가격이 더 저렴하지만 제가 테스트 해본 경우 용량이 더 잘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간부가세는 개인 부담이에요. 개인 부담을 하면 70만원 이하에서 한 65만원에 구매가 가능한데 이 사진하고 틀립니다. 영상에 있는 제품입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셔야 됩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일단 용량 테스트 결과 201A 나왔고요. 일단 200A 나왔습니다. 이제 내부 한번 분해해 볼게요. 자, BMS 120짜리가 두 개가 묶여 있습니다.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 셀 같은 경우는 2에서 2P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다른 거는 별 특이한 거 없는데, 문제는 여기다가 이퀄라이저 설치할 예정이에요. 이퀄라이저. 자, 여기에 억지로 벌려 가지고 여기까지 분해했어요. 와, 이거 솔직히 좀 답이 안 나와요. 배터리는 좋은데. 일단 밸런스 단자까지 설치했습니다. 이제 배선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카메라가 어찌 잡히지가 않은 게 너무 선이 지저분해졌죠. 이제 배선 작업 하나하나 하면서 안에 절연 작업을 좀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안에 했습니다. 카메라 각도가 안 맞아 가지고 제 안에 전체 다 보여드릴 수는 없었어요. 이제 이 이퀄라이저 장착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 높이가 얼마 없어요. 이렇게 공간이. 그래서 이만큼을 해가지고 요 밑에다가 먼저 바르고 중간에 살짝 띄울 거예요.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때까지 이런 작업료 하는 것 중에 가장 힘들었어요. 왜냐면 너무 공간이 없어 가지고 거기에다 이퀄라이저 설치하려니까 안에 이제 다 뜯어야 되는데 어찌 이거 분해할까 상당히 중간에 고민을 많이, 많이 했고요. 그 이퀄라이저 설치한다고 밸런스 단자가 필요 없는 게 아니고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밸런스 단자까지 설치했고, 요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밸런스 단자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퀄라이저 바닥에 붙인 게 아니고요. 영상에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바닥에 부착한 게 아니고 바닥에 고무판 잘라 가지고 배터리하고 안 닿게 이렇게 갭을 줬고, 그 위에다 이퀄라이저 올려 가지고 열전도 양면 테이프, 열전도 하는 양면 테이프입니다. 여기 위에다가 붙여 가지고 이 상부 쪽에다 붙였어요. 여기 보면 딱딱해요. 여기에 붙인 이유가 이퀄라이저 작동하다 열이 나면 이 상부 카바 쪽으로 열이 빠져 가지고 이 카바에서 단열이, 그러니까 발산할 수 있도록 열전도 테이프 중간에 붙였어요. 그래가지고 바깥에 하면 여기 뭐 충분히 열 빠질 수 있도록 했는데 어느 정도 빠질란가 모르겠고, 제가 이퀄라이저 테스트 할 때 완전 밀폐된 공간에서 한 8시간 9시간을 돌려봐도 온도가 뭐 거진 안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문제는 안 되지 않겠나 싶어요. 그 안에 이퀄라이저 매립을 했습니다. 이번에 밤밤부님, 어우 무거워요. 밤밤부님 12V 테스트 했는데 200A가 나왔어요. 근데 가격이 원칙 괜찮다 보니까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인 것 같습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방전 테스트 하면서 나와 설명을 드렸겠지만 PD 신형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구형이 아니고 PD 신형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